KF-21 3호기 첫 비행 이륙 준비. 실시간 비행 추적 KPS 데이터 기술, 활주로에서 3호기 이륙 후 3호기 준비, 랜딩 기어 확인, 엔진 추진관 정상작동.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 2호기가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 지난 7월 1호기 초도 시험 비행 성공에 이어 2호기까지 무사히 이착륙하면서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으로 평가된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10일 오전 KF-21 시제 2호기가 개발업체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본사 인근의 경남 사천 공군 제3훈련비행단 활주로에서 이륙해 최초 비행에 성공했다. KF-21 2호기는 오전 9시 49분께 이륙에 성공했고 10시 24분께 지상에 안전하게 착륙했다. 35분간 창공을 누비면서 각종 비행 성능을 시험했다. 최고 속도는 1호기 초도 비행 때와 비슷한 수준인 시속 약 407km, 220노트 정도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다. 앞으로 KF-21은 2호기 비행 성공에 따라 항공기 2대로 비행시험을 수행하게 된다. 시제3에서 6호기는 지상시험과 비행시험 준비를 마치면 올해 말부터 내년 전반기까지 순차적으로 비행시험에 투입할 예정이다. KF-21은 2021년 4월 시제 1호 기출고 이후 다양한 지상시험과 올해 6월 최초 비행 준비 검토회의 FFRR 등을 통해 안전한 최초 비행이 준비됐음을 확인했고 7월 19일 시제 1호기가 첫 비행을 수행했다. 비행시험은 총 2000년여 회가 계획됐으며 이를 통해 각종 비행 성능 및 공대공 무장 적합성 등을 확인하면 오는 2026년 체계 개발이 종료된다. 방위사업청은 사업 타당성 분석, 탐색 개발, 작전 요구 성능, ROC 및 소요량 확정 등을 거쳐 2015년 12월 KAI와 체계 개발 본계약을 체결하고 이듬해 1월 체계 개발에 착수했다. KF-21 개발과 비행으로 한국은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에 성큼 다가섰다. 개발에 성공하면 공군은 2026에서 2028년 초도 물량 40대에 이어 2032년까지 추가 80대 등 총 120대를 배치할 계획이다. 2. 부분 스텔스의 세계 최강급 미사일 KF-21. 가성비 좋아 0도 러브콜. 첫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어제 첫 비행에 성공하면서 우리나라는 세계 8번째 극초음속 전투기 자체 개발국이 됐습니다. 이 자체로도 대단합니다만 전투력도 막강합니다. 이 전투기가 4년 뒤부터 실전 배치되면 동북아에서 우리 공군의 전력이 급부상할 전망이고 성능 대비 가격도 싼 편이어서 벌써부터 영국 정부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KF-21의 화력이 어느 정도인지 윤동빈 기자가 설명하겠습니다. 최근 개봉한 영화 탑건 매버릭에서 4세대 전투기 F-18을 타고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를 격추하는 톰 크루즈. 영화 탑건 매버릭 중 미사일 접근 중. 미사일 접근 중. 하지만 이건 영화 속 얘기일 뿐 현실에선 전투기 성능이 승패를 좌우합니다. 첫 비행에 성공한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는 톰 크루즈가 탔던 F-18보다 성능이 뛰어나지만 5세대인 F-22 랩터나 F-35에는 못 미치는 4.5세대로 분류됩니다. 동체를 유선형으로 설계해 레이더파 반사를 최소화했지만 미사일을 내장하는 F-35에 비해선 스텔스 기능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대당 가격이 700억 원으로 F-35 대비 30% 이상 싸다는 점에서 벌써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영국 국방부 차관은 오늘 신범철 국방차관과 만나 KF-21을 포함해 다양한 분야에서 긴밀하게 협력하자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보라매가 장착한 미사일은 동북아 최강급입니다. 유럽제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는 음속의 4배가 넘는 속도로 200km 거리의 비행기를 격추할 수 있어서 중국 러시아 미사일과 견줄만 합니다. 3. 최강의 전투기 F-22 랩터. 그 엄청난 성능을 알아봅시다. 절대 격추되지 않는 세계 최강 병기. 미국의 F-22 랩터를 아시나요? 명불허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투기자 한 대에 4천억 원에 달하는 미친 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괴물 전투기 생산계획. 미국은 1960년대 중후반부터 소련을 비롯한 공산국가 등의 적들을 압살할 만한 미친 전투기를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우리나라도 보유한 명품 전투기 F-15를 설계하죠. 이렇게 F-15라는 전투기를 한창 개발하던 1969년 미국은 F-15가 완성되기도 전에 후속 전투기를 연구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세계를 압도하는 전력을 가진 미국다운 행보입니다. 그렇게 시작한 사업이 바로 ATF 사업. 우리말로 차세대 전술 전투기 사업입니다. 초기에 ATF 사업은 전투기 성능에 대한 기반 연구들이 대부분이었으며 여러 시범기체를 개발해 테스트하기도 하고 공대지 타격 기술, 비행기술, 항공지원 기술 등 새로운 기술들을 연구하게 됩니다. 한편 미국은 F-15 전투기가 순조롭게 개발되어 배치되고 나니 ATF 사업도 방향성이 뚜렷해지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공대공 특화였습니다. 그동안은 공대지와 공대공을 모두 챙기기 위해 많은 성능들을 집어넣다 보니 공중전에선 100%의 위력을 발휘하긴 힘들었습니다.
폭탄을 많이 싣기 때문에 기동력도 떨어지고 이는 공대공 전투에서 패배하는 이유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 현대전에서는 제공권 장악이 최우선으로 하늘을 완벽하게 제압하지 못하면 지상 타격도 큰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미국은 정말 공대공에 특화된 엄청난 전투기를 하나 뽑아내기로 결정하고 작전지역의 제공권은 전부 장악할 작정이었죠. 그렇게 ATF 사업의 전투기가 공대공 전투기로 가락이 잡혀가는 중 중요사항이 하나 추가되는데요. 갈수록 소련의 레이더를 비롯한 대공 방어시설이 강력해지다 보니 레이더에 걸리지 않는 전투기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바로 스텔스 전투기를 말이죠. 만약 스텔스 공대공 전투기가 등장한다면 전투기의 천적과도 같았던 레이더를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었고 상대의 눈을 가린 상태로 공격하면 그야말로 압도적인 전투력을 보여줄 것이었습니다. 이미 1981년에 F-117 나이트호크 스텔스 전폭기를 개발한 미국으로선 이게 완전히 허무맹랑한 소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ATF 사업 계획이 잡혔으니 공대지 방어에 특화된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스텔스 공대공 전투기 위 개발이었습니다. 이렇게 사업의 갈피가 정해지며 미국의 여러 회사가 참여하게 되는데요. 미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이었기 때문에 채택만 된다면 큰돈을 벌 수 있는 기회였으니 이후 무기 좀 만들어봤다 하는 기업들은 전부 참여하며 보잉과 그루먼, 록히드, 제너럴 다이내믹스, 맥도넬 더글라스, 노스롭, 록웰까지 총 7개의 회사가 뛰어들게 됩니다. 여기서 이미 다른 사업을 진행하고 있던 그루먼과 록웰은 조기 탈락했고 나머지 5개의 회사가 사업을 진행하는데요. 미국은 회사 2개를 선정해서 시제기를 뽑아본 다음 더 나은 기체를 채택할 계획이었습니다. 여기서 선두주자는 록히드와 노스롭으로 록히드는 스텔스 개념 실증기인 헤브 블루와 F-117을 개발한 경험이 있으며 노스롭 또한 태싯 블루라는 스텔스 개념 실증기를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스텔스 기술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야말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었죠. 여기서 록히드는 제너럴 다이내믹스에게 함께 만들자고 제안했으며 노스롭은 맥도넬 더글라스와 힘을 합치게 됩니다. 그렇게 록히드는 YF-22A라는 시제기를 만들어냈고 노스롭 쪽에서 YF-23A를 내놓았는데요. 1990년에 두 기체 모두 시험 비행에 성공했으며 마침내 여러 테스트를 거쳐 YF-22A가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그렇게 1997년 록히드는 시제기를 기반으로 그 전설적인 기체를 만들어내는데 바로 F-22 랩터였습니다.
그럼 F-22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F-22 랩터 제원. F-22 랩터의 전장은 18.92m. 중량은 19.7톤에 달합니다. 탑승 인원은 단 한 명이며 최고 속도는 마하 2.25 이상. 그리고 항속거리는 3220km입니다. 무장으로는 20mm 기관포 한 문을 기본으로 장착하고 내부 무장창에 사이드와인더나 암람 등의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스텔스 기능을 포기하면 날개 아래에 각각 두 개씩 외부 무장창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기체의 엔진은 F119 엔진을 두 개 장착했습니다. F-22가 세계 최강의 전투기라는 말은 정말 많이 들었지만 대체 뭐가 그렇게 뛰어나길래 난리인 걸까요? 바로 스텔스와 레이더, 전자장비, 엔진. 이 네 가지가 지금까지 세상에 나온 전투기들과 비교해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스텔스는 레이더에 걸리지 않는 능력인데요. 레이더는 하늘로 전파를 쏘고 어딘가 맞아 되돌아오는 전파를 분석해 적의 정보를 추출합니다. 그럼 레이더에서 발사된 전파가 다시 돌아가지만 않는다면 레이더는 적을 추적하지 못하는 것이죠. 기체 세부사항. F-22는 외형을 최대한 단조롭고 매끈하게 만들어 전파가 되돌아가지 않도록 만들었고 또 기체를 구성하고 있는 소재도 전파가 잘 반사되는 재질이 아닙니다. 금속 대신 탄소와 유리섬유 등의 여러 소재를 섞어 만들었으며 특수 도료를 이용해 전파를 일부 흡수합니다. F-22는 레이더뿐만 아니라 열 추적도 피하려고 노력했는데 엔진을 깊숙이 집어넣어 후방으로 열이 잘 나오지 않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로써 F-22는 겨우 곤충의 10분의 1 크기로 탐지되며 지구상에서 가장 추적이 힘든 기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물론 탐지 자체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F-22를 잡을 만큼 레이더를 민감하게 만들면 탐지가 되긴 합니다만 날아다니는 새부터 날파리까지 모두 인식하는 상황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못 잡는다는 말과 다름이 없습니다. 다만 거리가 아주 가까워지면 적도 탐지할 수 있긴 하는데요. 예를 들어 러시아의 Su-35 전투기는 36m 이내로 접근하면 F-22를 탐지합니다. 그런데 이게 왜 의미가 없는지 한번 F-22 레이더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랩터는 AN, APG-77이라는 AESA 레이더가 장착돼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레이더판 위에 2000개가 넘는 송수신 모듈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모듈이 각각 독립적으로 전파를 보내며 적을 찾습니다. 덕분에 250km나 떨어진 물체도 충분히 탐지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F-22는 Su-35를 250km 밖에서 탐지하고 반대로 Su-35는 F-22가 36km 안쪽으로 들어와야만 탐지가 가능하다는 말이니 도저히 싸움이 안 되는 것이죠. 이 레이더는 탐지거리만 긴 게 아닌데요.